안녕하세요. 조진표입니다. 오늘은 요즘 학생들은 어떤 꿈을 갖고 있는지 교육부의 초중등 진로교육 현황조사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중등 진로교육 현황조사라는 것은 교육부가 진로교육법에 근거를 두고 매년 실시하는 그런 조사고, 그 조사 결과를 연말에 발표하게 됩니다. 2024년에도 5월부터 6월까지 온라인 조사를 통해서 초, 중, 고등학교 1200개 학교의 학생, 학부모, 교사 38,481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고요. 이것을 2024년 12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보시죠. 일단 우리 초등학생들의 꿈 상위 10위까지는 어떻게 됐을까? 가장 최근인 2024년은 1등 운동선수, 2등 의사, 3등 크리에이터, 유튜버죠. 4등 교사, 그 다음에 요리사, 경찰관, 제과제빵원, 가수, 법률 전문가, 변호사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아이돌, 모델, 배우, 영화배우 이런 게 되겠다가 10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2, 2023년과 큰 차이는 없죠. 우리 초등학생들의 특징은 운동선수가 굉장히 높게 나오죠. 예전에는 축구선수, 야구선수, 배구선수 따로 나눠서 조사를 했었는데 어느 해부턴가 그 모든 운동을 다 합쳐서 운동선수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니까 아무래도 여러 운동을 다 합치다 보니까 운동선수가 그 뒤로는 가장 높게 나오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그리고 의사 높게 나오고 선생님도 높게 나오고, 그리고 초등학생들이 유독 유튜버에 관심이 많습니다. 유튜버가 당당하게 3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중학생들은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 보면 1등이 교사, 2등이 운동선수, 초등학교보다는 좀 내려왔죠. 의사 역시 들어가 있고요. 경찰관, 약사, 간호사, 전문직이 많네요. 일반 회사원, 요리사, 뷰티 디자이너, 군인, 이런 순으로 중학교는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사가 지금 계속 몇 년째 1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고등학생 상위 10개는 어떻게 될까 보면 1등이 중학교와 마찬가지로 교사, 2등이 간호사, 3등이 특이하게 군인이 높게 올라왔더라고요. 2022년에도 그랬고, 그 다음에 경찰관, CEO, 컴퓨터공학자, 소프트웨어 개발자, 생명과학자 및 연구원, 회사원, 경영경제 관련 전문직, 회계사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감독, PD, 방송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라는 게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의 최신 꿈, 1위부터 10위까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중고등학교가 계속 꿈이 교사가 1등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한편으로서는 사회적으로 교권이 떨어져서 선생님이 힘들다고 하는데 여전히 애들은 교사라는 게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이렇게 살펴보고 분석한 바로는요, 선생님이라는 직업은 사실 애들의 입장에서는 부모님을 제외하고 어렸을 때 가장 많이 보는 사람들이 선생님들이시기 때문에 의외로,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생각한 것보다 요즘 세태보다 의외라는 뜻이 되는 거죠. 아이들이 선생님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죠? 그래서 옆에서 지켜보니까 선생님들이 여전히 존경스러운 분들이 많고 또 좋은 직업인 것도 같고 해서 중고등학교는 교사가 압도적으로 계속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바라보는 가장 좋은 어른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초중고를 이어서 보게 되면 우리 초등학생들의 1등은 운동선수, 중학생은 교사, 고등학생은 교사, 의사, 운동선수, 간호사. 의사가 없어졌죠. 그렇죠? 의사는 고등학생들이 10위권 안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운동선수도 보면 초중에는 높게 나오는데 고등학생은 10위권 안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 이제 현실 자각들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유, 초중학교 때는 의사의 꿈을 갖고 있었는데 고등학교 오니까 아유, 이건 올 1등급, 전교 1, 2등 아니면 어렵더라. 현실적으로 어렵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고, 운동도 내가 조금 축구 좀 했지 운동선수 할 정도의 실력은 아니다. 이런 이제 자각들을 고등학생들은 하기 때문에 우리 초중에서는 높게 나왔던 순위들이 고등학생에는 10위권 밖으로 벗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애들이 귀엽죠, 그죠? 애들이 이렇게 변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1위부터 20위 보게 되면 앞에 말씀드린 대로 고등학생들은 의사가 13위로 떨어져 있고 운동선수가 16위로 떨어져 있지만 여전히 될 수만 있다면 되고 싶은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초등학생들은 1등부터 20위까지가 전체 꿈 종류 중에 68.6%를 차지하고 있고 고등학생은 1등부터 20등까지가 50.5%를 차지하고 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우리 고등학생으로 갈수록 그래도 꿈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애들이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계속 성장을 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 또 진로교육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어서 꿈의 종류를 다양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도 지금 생기고 있다라고 분석이 되게 되는 거죠. 희망이 직업이 있는 학생 비율 변화, 그러니까 꿈이 있냐 없냐 물어봤을 때 꿈이 있다라고 대답하는 학생들은 초등학생은 79.6, 우리 중학생은 질풍노도의 시기라서 그런지 중요한 건 꿈이 아니고 현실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해서 그런지 우스개입니다만은 60%로 줄고, 고등학생들은 또 고등학교 가면 대학 문제로 현실적으로 꿈과 연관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다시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7명 정도는 우리 고등학생들이 목표하는 꿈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꿈을 왜 갖게 됐느냐, 그 꿈을 희망직업이라고 선택하는 이유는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고등학생 기준으로 내가 좋아하는 일이라서 44.3%, 내가 잘해낼 수 있는 일일 것 같아서 20.3%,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10.9%. 우리 어른들 생각하기엔 돈, 돈, 돈이 가장 1등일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아이들은 아직도 순수하게 좋아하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직업을 꿈으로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희망 직업이 없는 학생들 한 10명 중에 고등학생 기준으로 3명 정도가 되는데 그 없는 이유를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가장 높은 비율로 고등학생 기준으로 얘기하는 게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아직 잘 몰라서, 그 다음에 내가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을 잘 몰라서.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 뭘 싫어하고 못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라고 답하는 게 희망 직업 없는 이유의 상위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진로교육을 좀 하는 거고요. 여전히 잘 모르겠다. 그런데 요즘 대학 입시는 꿈을 자꾸 정하라고 하니까 좀 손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꿈이 다양하거나 열심히 하지만 아직 내 길을 못 찾는 친구들은 전공 자율 학부, 그러니까 자유전공, 자율전공 이런 형태로 또 진학을 하면 또 꿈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제도도 병행하는 것은 되게 좋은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희망 직업을 갖고 있는데, 꿈을 갖고 있는데 꿈에 대해서, 그 직업에 대해서 얼마나 아느냐 물어봤더니 중고생들 공이 한 50% 정도 살짝 넘는 비율로 그 꿈에 대해서 알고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꿈이 있는데 그 꿈에 대해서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잘 모르고 그 직업이 우리가 느껴지는 표면적인 그런 지식들만 알고 있다라는 거죠. 요거는 조금 더 교육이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상태로 아이들이 그냥 느낌적으로 아, 저 직업은 이럴 것이다, 구체적으로 모르고 실제 도달하게 되면 내가 생각한 직업이 이게 아니네 하면서 중도 이탈하는 원인을 만들게 되는 거죠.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냥 화학공학과 하면 화학공학 이 이미지만 생각하고 갔다가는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르기 때문에 중도 이탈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서 조금 더 깊은 직업에 대한, 학과에 대한 공부를 시켜주는 게 사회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전반적으로 진로 계획을 보게 되면 우리 대학 진학을 하겠다는 아이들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77.3% 전에서 66.5%로 떨어졌고요. 그 대신 바로 고등학교만 마치고 취업을 하겠다는 친구들이 이렇게 13.3%로 과거보다는 높게 올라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애들이 좀 현실 자각을 하는 걸까요? 세상 얘기 들어보니까 요즘 그냥 어설픈 대학 나와봤자 취직 안 되더라. 빨리 차라리 한 살이라부터 일찍부터 돈 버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가 2024년에는 조금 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사회적으로 이게 맞죠. 조금이라도 일찍부터 경제활동을 하는 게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늘 주장하지만 고등학교 마지막 학기를 좀 사회 나가기 위해서 이런 정보들을 좀 제공하는 오히려 자유학기를 고3 2학기 때를 해야 12년간 공부한 아이들이 사회 나가기 전에 여러 정보를 접하고 나갈 수가 있는데, 우리 고등학생들은 그렇게 긴 기간 초중고를 다녔는데 고3 2학기가 되면 그냥 대학 입시에 모든 게 파묻혀가지고 전혀 이런 정보를 못 듣고 사회 나가게 되는 게 지금 안타까운 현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취업에 대한 비율이 과거보다는 조금 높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고, 다른 나라도 약간 이런 추세가 최근에 생깁니다. 대학을 나와봤더니 안 나온 거랑 큰 차이가 없더라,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늘고 있다라는 또 해외 교육계 뉴스도 있었는데 우리도 이번에 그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아이들의 꿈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익히 좀 들어온 얘기인데, 이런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것은 진짜 핵심은 저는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뭐냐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교육부에서 조사를 했더니 흥미 적성 꿈에 대해서 부모님과 어느 정도 대화를 하느냐 물어봤더니 초등학생들은 월 1, 2회 정도 한다 24%, 두 달에 한 번 정도 한다 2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학생은 주 1회 정도 한다가 26.8%로 가장 많고, 거의 매일 대화를 한다 엄마 아빠랑 22.7%, 고등학생들은 엄마 아빠랑 꿈에 대해서 주 1회 정도 대화를 한다 28%, 거의 매일 대화를 한다 21.7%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사실 숨은 핵심은 요거거든요. 자, 우리나라 38,000명 넘게 조사했더니 중학생과 고등학생들은 5명 중에 1명이 우리 아이들의 꿈에 대해서 부모님과 매일 대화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높은 비중으로 주 2, 3회, 주 1회 정도는 꼭 부모님과 자기 미래에 대해서 대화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대화를 하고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살펴보시라는 게 사실은 이번 영상의 핵심 킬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 초중등 진로교육 현황조사 교육부의 발표 내용을 근거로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